자, 어서 차를 드시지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이건 인도의 전통차인 짜이라고 합니다.
음, 차의 향이 아주 좋은데요.
으, 너무 써. 달지 않아.
으유, 어린애들 같으니.
약간 쓰다고 느껴지는 친구들은 설탕을 조금 더 타서 마시도록 해요.
예, 알겠습니다.
오, 이제 달다. 맛있어.
누가 애들 입맛 아니랄까봐.
그런데 왕자님께서 어떤 일로 여기까지 오셨는지요?
아, 맞다. 긴히 여쭈어볼 게 있어서요. 혹시 일주일 전에 저희 아버지를 만나시지 않았나요?
네, 그랬습니다만. 아버님과 한 달에 한 번씩까지는 일상적인 시간이었습니다.
그럼 제발 저 좀 도와주세요. 얀다님이 다녀가신 후 저희 아버지께서 실종되셨습니다.
뭐라고요? 실종이라고요?
네, 그래서 혹시 얀다님께서 뭔가 알고 계실 것 같아 여기까지 왔습니다.
아니요. 그때의 모임은 평소와 다를 바가 없었습니다. 모한다스, 뭔가 특별한 것이 있었는지요?
저기, 그게...
유언장입니다. 아버지께서 이 유언장을 남기고 사라지셨습니다.
유언장이요? 그렇다면 그가 설마...
뭔가 감이 잡히시는지요?
그게 확실하지는 않지만 아마도 샤자한 왕께서는 우주에 가려고 그러는 것 같습니다.
네? 우, 우주라고요? 태양계 행성들이 있는 우주 말인가요? 도대체 우주를 어떻게 간다는 거죠?
불가능한 건 아닙니다. 이건 사실 샤자한 왕과의 비밀이었지만 실종된 마당에 숨길 게 뭐가 있겠습니까? 샤자한 왕은 자신이 은퇴한 후 우주여행에 참여하고 싶어 했습니다. 왕께서는 우주선을 이용한 우주여행 계획을 세웠습니다.
우주선이라고요?
그 계획은 이미 전 세계적으로 공개된 것입니다.
아버지께서 왜 갑자기...
여기 있다. 마스원 프로젝트래.
정말?
네덜란드의 사업가가 추진하는 마스원 프로젝트에 전 세계 백사십 개국에서 이십만 명의 지원자들이 몰려들었다. 지원자는 나라별로 미국인이 가장 많고 그다음 인도인이 많이 신청을 하였다.
진짜로 그런 프로젝트가 있었다는 거야?
이미 화성으로 이주하겠다는 계획을 발표했다고 해. 이천십삼 년부터 지원자들을 받았고 이천이십삼 년에 첫 우주선을 보낸다는 계획이야.
그런데 화성까지 갔다가 언제 돌아오는 거야?
어, 그, 그게... 이건 다시 돌아올 수 없는 여행이야. 우주선도 갈 데만 있다는군.
뭐라고?
돌아올 수 없는 여행에 이렇게나 많은 사람들이.
왕자님!
왕자님, 괜찮으신가요?
그, 그럼 그 계획이 지금도 시행되고 있는 거야?
그런가 봐. 이미 화성 이주 훈련을 시작했다고 하네.
그럼 샤자한 왕도 훈련을 받고 계실 수 있겠네.
그래.
이제야 샤자한 왕의 실종 사건 실마리가 조금씩 풀리는군. 화성으로 이주하기 위해 스스로 사라지신 거야.
얀다님, 그런데 왕께서 왜 갑자기 화성 여행을 하기로 하신 거죠?
음, 그건 아마도 저물어가는 왕관을 다시 일으켜 세우기 위해 스스로 결정하신 일인 것 같습니다. 카스트 제도의 붕괴로 인해 왕족의 권위는 떨어져만 가고 이를 극복하기 위해서 본인의 이름을 남기고 싶었겠지요.
그렇다면 업적을 남기기 위한 건물을 세우거나 사업을 벌이면 될 텐데.
왕자님, 언젠가 왕께서 하셨던 말씀이 생각나는 게 있습니다.
그게 뭐냐?
이번 여행에 엄청나게 많은 돈이 필요할 거라고 하셨습니다.
그런 얘기를 왜 이제서야 하는 거냐?
저도 갑자기 생각난 거라.
으뜸아, 마스원 훈련을 받는 장소가 어딘지 얼른 알아봐.
나는 너의 노예가 아니거든.
그렇다면 일단 네덜란드로 가서 찾아보자.
왕자님, 함부로 움직이는 건 아닌 것 같습니다.
시끄러워! 당장 출발해야 해!